모세가 광야 사십 년을 돌아보며 고백하기를 이스라엘은 정말 행복한 백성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광야에서 풍족히 먹고 마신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셨고 돌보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들 가운데 가장 행복한 백성이다 고백하고 있는 거죠. 우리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 자막 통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우리가 아는 것 같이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했어요. 그러나 모세는 같은 광야 생활을 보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감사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 것에 대해서 참 큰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처럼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은 백성이 어디 있느냐? 자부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다르지 않습니까? 똑같은 광야 생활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불평과 원망이 있었지만 모세의 눈에는 하나님이 보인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돌보셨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지켜주셨는지 모세 눈엔 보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 방패가 되어주셨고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의 칼이 되어주셨다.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셨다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지키시는 하나님을 저는 여러분이 삶의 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게 되길 바래요. 세상에 필요한 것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 세상에 여러 가지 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의 삶에 제일 필요한 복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하나님의 우리의 방패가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가장 큰 복이 아닌가 그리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만족이란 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만족이다. 가득할 만자에 찰 족자라고 하는 거예요. 흔히 족할 족자라고 말하지만 그 본래의 뜻은 찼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만족이란 뜻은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가득 찰 때 우리가 만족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잔에 물이 가득 찰 때, 내 주머니에 돈이 가득 찰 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다 했을 때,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다 가졌을 때 우리는 만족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그 반대로 부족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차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만큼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는 부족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얼마나 많이 가졌던지 간에 내가 원하는 만큼 채워지지 않았다면 우리는 부족하다고 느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문제가 생깁니다. 무엇인가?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많이 가진다 하여도 여러분 소유가 늘어날수록 소유욕도 같이 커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만큼만 있으면 좋겠다 싶었어도 그것이 어느 정도 채워지게 되면 더 많이 갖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그릇에 물이 어느 정도 채워져도 다시 그릇이 커지기 때문에 가득 찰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욕구라는 것이 그런 거예요. 소유하지만 점점 소유욕이 더 커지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지 못하는 것. 맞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행복은 채우는 데 있지 않아요. 행복은 내 삶을 얼마나 많이 채웠는가가 아니라 내 삶에 하나님이 채워졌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과 함께할 때 비로소 우리의 삶에 진정한 만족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내 욕심을 채울 때 만족스럽지 않은 거예요. 내 삶에 하나님이 채워질 때 비로소 만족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이 내 삶을 지킬 때, 하나님이 나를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도 진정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 진정한 행복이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열등감이라고 하는 것은요, 오히려 더 많이 가진 사람이 갖게 되는 거예요. 열등감이라고 하는 것은요, 더 좋은 직장에 있는 사람들이, 더 똑똑한 사람들이, 더 좋은 대학에 간 사람들이 오히려 그들 가운데서 열등감을 갖게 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깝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한 거죠. 오히려 못 가진 사람들이 더 행복할 때가 많아요. 오히려 부족한 중에서도 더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보게 되더라고요. 오늘 신명기 사 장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됩니다. 어, 모세가 세 편의 설교 가운데 첫 번째 설교의 마지막 부분에 모세는 지난 광야 사십 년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왜 행복한 민족인지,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함께 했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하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가 받은 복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축복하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이 세상의 행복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이 가장 행복한 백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누가 행복한 사람인가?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축복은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어려운 일을 만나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힘든 일을 만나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여기 와서 지금 예배하고 있다는 것이, 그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하는 거죠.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같이 이제 묵상해 봅시다. 시작. 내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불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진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요단을 건너가서 얻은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라 경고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 그곳에서 우상을 조각하고 그 조각한 우상을 섬기게 되면 너희가 그 땅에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거예요. 만약 우상을 섬기게 된다면 너희가 망하게 된다는 경고인 거죠. 그런데 그 의, 내, 내용이 의미심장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무엇이라 나옵니까? 우상을 섬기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겠지만 속히 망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잘 보세요. 우상을 섬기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땅에 들어가겠지만 그곳에서 망한다고 하는 거죠. 즉 우상을 섬기는 것이 내 눈에 보기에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마지막에는 무너지게 될 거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종종 우상을 섬길 때에 내 삶이 형통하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기도 하고 또 때로는 기괴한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기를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을 차지하겠지만 그러나 결국은 망할 것이라는 사실이죠. 잘 되는 것 같아서 너의 마음을 빼앗겠지만 그러나 마지막은 좋지 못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십육 절에는 이런 말이 나와요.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여러분, 우상을 섬길 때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다. 아주 중요한 말씀일 겁니다. 운이 계속되지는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이 말처럼 두려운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악한 길로 접어들면 처음은 잘 되지만 결국은 파멸로 이르게 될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 길은 넓은 길이라서, 넓은 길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가겠지만 결국 그 길은 생명으로 이르는 길이 아니라 죽음에 이르는 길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을 볼 줄 알아야 돼요. 끝까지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잠시 잠깐 잘 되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우리의 삶에 그런 운은 계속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일이 잠시 잠깐 형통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마지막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쁜 열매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열매가 많이 맺히는 것으로 기뻐하면 안 돼요. 왜? 열매가 많이 맺힌다고 해도 그 열매가 먹지 못하는 열매라면 그건 기쁜 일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악한 열매이기 때문에 오히려 끝이 좋지 않은 거예요. 악한 나무에서는 당연히 좋은 열매가 맺히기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내가 우상을 섬기게 되면, 악한 길에 가게 되면 처음은 형통하는 것 같지만 마지막에는 무너지게 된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경고인 거죠. 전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상을 섬긴다고 해서 잘 된다고 칩시다. 그러면 정말 그것이 좋은 일일까요?
우리가 악한 일을 해서 정말 우리의 삶이 부요해졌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정말 그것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잘된 일일까요? 전 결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악한 일을 해서 얻게 되는 열매는 잠시 잠깐 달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결코 우리의 몸에 좋을 수는 없는 일이에요. 내가 악한 일을 해서 우리의 집이 부유해졌다고 해서 그 복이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일일까? 그럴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참 전에 불법으로 이미테이션 만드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어요. 흔히 말하는 짝퉁을 몰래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분에게 들어보니까는 짝퉁 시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손재주 있는 장인 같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 사람들을 여러 명 데려다가 공장처럼 운영하는 사람이었어요. 지금 이제 안 만난 지 한참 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미테이션을 만들다 보면 대부분 단속에 한두 번은 걸린다는 거예요. 벌금도 어마어마하게 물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자기 자신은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걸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돈을 벌기도 하고 아무튼 어, 흔히 하는 말로 어, 잘 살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이제 이 장사가 두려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거 하면 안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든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의 삶을 돌아보니 자기가 지금까지 단속에 걸리지 않은 것이 축복인지 알았더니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그런 나쁜 일을 시작하자마자 단속에 걸렸다면 그 중간에 금방 끝내고 털어버렸을 텐데 계속 걸리지 않게 되니까는 이 일을 지금까지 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 일이 좋은 일인 줄 알고 이 일을 계속하고 있어서 욕심은 욕심대로 커지고 죄는 죄대로 지으면서 이렇게 내 마음이 두려워졌다고 그때 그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을 보았어요. 전 그 말을 듣고 한참 많이 생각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죄 짓고 안 걸리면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사히 넘어가면 하나님이 나를 지켰다고 말하는 건 아닙니까? 아니에요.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불법을 저질렀다면 하루빨리 걸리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 자리에서 끝낼 수 있으니까는, 돌이킬 수 있으니까는 오히려 그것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인도하는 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으로 되돌아와서 생각해 본다면 우상 숭배를 해서 번성하면 그것이 축복인 줄 착각하게 되는데 그게 진짜 축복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번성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우리의 영혼이 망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하나님이 복인 줄 알지만 결국 내 삶도 무너지고 영혼도 무너지고 내 가진 모든 것도 다 빼앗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세는 경고를 이어가요. 이십팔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 말씀 시작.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 맡지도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흩어진 곳에서 목석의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저는 이 말씀이 가장 무서운 말씀인 것 같은 거예요.
결국은 너희들이 우상을 섬기다 보면 너희는 죽을 때까지 우상만 섬기는 민족이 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우상을 선택하고 너희들이 이방 민족들처럼 우상에게 너희의 마음을 주게 되면 결국 너희들은 그 우상에 매여서 사람이 만든 것에 나무나 돌과 어, 나무과 돌과 같은 것으로 만든 것을 바라보면서 너희가 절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 일입니까? 너희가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될 거다. 너희가 고난을 만나서 쓴 잔을 마시게 될 것보다 전 더 무서운 말이 너희가 우상을 섬기다 보면 평생 우상만 섬기다 죽게 될 것이다. 이 말이 더 무서운 것 같은 거예요. 너희는 우상에 매여 살게 될 것이다. 우상이 너의 삶을 지배할 거고 너는 그 우상, 사람이 만든 것에 사람이 만든 것에 절하게 될 것이다. 평생 너희가 그 우상의 종이 돼서 살아갈 것이라는 말이 제일 조심해야 될 두려운 말처럼 들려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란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인간이 만든 우상에 절하고 돌에게 절하고 나무에게 절하고 그리고 사람에게 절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불쌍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반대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굽니까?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맡기고 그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행복한 인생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이 만든 사람이 만든 것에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그 삶이 얼마나 복된지를 깨닫고 우리의 마음을, 인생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진짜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가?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 거죠. 삼십삼 절 같이 읽어요. 시작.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백성이 하나님의 음성을 너희처럼 들은 민족이 있느냐? 어떤 민족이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죽지 않은 생존한 민족이 있느냐? 되묻고 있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돌봄을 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은 매우 큰 축복이에요. 매우 큰 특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치 앞도 알지 못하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다면, 그래서 우리가 실수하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간다면 그것처럼 기쁘고 안전한 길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 사실이 말해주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잠잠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나타나셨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갈 길을 인도한 거예요. 그들의 발에 빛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들여다보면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는 사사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이 그릇된 길로 갔을 때는 선지자를 통해 또 말씀하셨어요. 또 때로는 환상과 꿈을 통해서도 말씀하기도 하셨어요. 또 때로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들 가운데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라는 말씀이 끊임없이 반복하게 됩니다. 그 숫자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라는 말씀이 나오면 그 뒤에는 매우 중요한 말씀이 등장했습니다. 항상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인가 말씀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신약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무리들을 모아놓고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 무엇이라고 이야기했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었어요. 이 문구가 들어갔을 때 예수님은 정말 중요한 말씀을 무리들에게 하기, 하실 때는 이렇게 시작한 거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이야기만큼은 반드시 기억하라. 이 이야기만큼은 너희에게 꼭 필요한 것이니 잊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구약을 보고 신약을 보아도 하나님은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친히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십육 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삼십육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듣게 하셨다. 반복하고 있죠. 뭐 두 번이나 내가 그들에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듣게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훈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그들을 대면하신 거예요. 그들을 찾아오신 거예요. 그들 가운데 말씀하셨어요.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친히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신다고 하는 것은요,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말을 하는 데는요, 에너지가 많이 필요합니다. 애정이 없는데 굳이 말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의 애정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내가 그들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하겠다, 그들을 돌이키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자매님이 청년 때에 자기 남편이 우수에 찬 모습이 너무 반해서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는 집에서도 맨날 그 모습으로 있는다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힘든다는 말을 한 거예요. 싱글이었을 때는 말없이 책 보는 모습이 너무나 멋있어서 마음을 빼앗겼는데 이 결혼하고 나니까는 맛있는 것을 해줘도 칭찬해주지 않고 좋은 일이 있어도 신나는 일이 있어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거예요. 심지어는 싸울 때도 말이 없이 그냥 토라지는 거예요. 답답한 거예요. 힘든 거예요. 여러분, 엄격하게 말하면 그거 좋은 거 아닌 거예요. 그거 우리는 본받을 게 아니라는 거죠. 처음에야 뭐 멋있을지 모르지만 그런 사람과 살면요 답답한 거예요. 사람이 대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애정을 드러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좋은 거예요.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그래야 관계가 깊어지기도 하고 서로가 서로를 고치기도 하면서 닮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은요, 그들에 대한 관심이 있는 거예요. 애정이 있는 거예요. 포기할 수 없는 그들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끊임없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거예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고 하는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을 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 거죠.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이스라엘 백성이 듣지 못한다면 소용이 없었을 겁니다. 소리가 커도 듣지 못한다면 그건 비극이에요. 아무리 좋은 소식을 전해도 그것을 받을 사람이 없다면, 받지 못한다면 그것처럼 슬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 귀에 들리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와서 부딪힐 때에, 내 마음에 딱딱히 굳은 것을 제거할 때에, 하나님이 내 귓가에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들을 줄 아는 사람, 그 말씀이 선명히 들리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의 주변을 조용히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내가 듣고 싶어, 내가 듣고 싶은 소리가 작아서 못 들을 때도 있지만, 아니 또 어떤 때는요, 내 주변의 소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정작 들어야 될 소리가 안 들릴 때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주변의 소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정말 들어야 될 소리가 큼에도 불구하고 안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주변을 조용히 잠잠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내게 필요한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불필요한 소리를 잠재우는 훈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때로는 조용한 데로 갈 필요도 있어요. 또 때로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닫을 필요도 있어요. 때로는 그만 말하라. 사람들의 말에 자꾸 내 마음이 흔들리게 된다면 오히려 그들로부터 피할 필요도 있는 거예요. 왜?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소리가 너무 크면 정말 들어야 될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리는 거예요. 내 안이 너무 시끄러우면 정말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는 훈련하는 거예요. 주변이 시끄럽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듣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는 내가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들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에 집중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소리에 집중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저런 많은 생각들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봤다가 이내 다시 시선이 돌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무릎을 꿇었다가 이내 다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두 번째 무엇을 연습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소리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만 바라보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이 선명하게 들려온다면, 선택의 순간마다 어리석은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선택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 그 음성은 우리를 살리는 음성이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인 거죠. 어떤 백성이 행복한 백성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사람이 행복한 백성이라고 하는 거죠. 전 우리 빛의교회 성도들이 그 어떤 특권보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귀한 특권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날마다 들을 수 있는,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행복한 사람이었나? 하나님의 기적, 즉 하나님의 지키심, 돌보심을 경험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우리 삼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삼십사 절 말씀 시작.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아멘. 우리처럼 하나님의 이적과 기사를 경험한 민족이 어디 있겠느냐? 말해보라라고 하는 거예요. 모세는 출애굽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에서 너희의 목전에서 행한 일을 기억하라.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신 그 사건이 모세의 마음에 남은 거예요. 우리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자가 누구냐? 광야 사십 년 동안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한 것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사건이 그는 떠올랐을 것입니다. 요단 동편에 있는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옥을 물리친 것도 그의 마음엔 감격으로 기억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오늘 모세는 그 모든 과거의 사건들을 떠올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날을 돌아볼 때 우리처럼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어, 역사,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은 민족이 어디 있느냐? 맞아요. 어떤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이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은 민족이 행복한 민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것을 가진 사람들, 이 세상의 것으로 누리는 사람들보다 하나님의 것을 누리고 하나님의 것으로 기뻐하고 하나님의 지키심을 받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 다윗의 고백을 같이 보시길 바랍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아멘. 블레셋 사람들은 칼과 창과 단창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무기, 자기의 경험, 자기의 재산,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나가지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내게 힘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승리하게 될 것이냐, 누가 이기게 될 것이냐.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세상의 것으로 싸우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싸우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거기에 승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빛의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신앙의 영적인 자부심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영적인 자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골리앗을 바라보면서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라고 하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고 하는 그 자부심이 있었던 거예요. 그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두렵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남들이 나보다 많이 가졌다고 하는 자부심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남들보다 좋은 회사를 다니거나, 내가 남들보다 좋은 학교를 나왔다거나, 내가 남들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다거나 그런 것에서 오는 자부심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부심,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지키고 있다고 하는 자부심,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자부심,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신앙의 자부심, 영적인 자부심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좀 부족할지 모르지만 내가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고, 내가 좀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영적인 자부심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들의 셀 모임이 이런 간증을 나누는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셀 모임 할 때마다 그냥 세상의 일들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할 얘기가 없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무엇인가 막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나도 할 얘기가 있다고, 나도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들은, 하나님께 들은 은혜가 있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역사하신 것이 있다고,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응답이 있다고, 너만 이야기하지 말고 나도 이야기하자고 하고, 나도 이야기하자고 하고, 조용히 눈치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다들 마음 가운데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보고 경험하고 그것을 나누고자 하는 그 열망이 가득한 셀 모임.
얼마나 멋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로 세상에 나가면 막 영적인 수다장이, 하나님의 수다장이 그냥 계속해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나와도 나와 함께 했다고, 하나님이 나를 지켰다고 그냥 계속해서 말하는 사람들. 그런데 그런 사람들에게 힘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또 역사하시더라고요. 그게 자부심인 거예요. 자랑이에요. 내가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랑인 거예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내 안에 멈출 수 없는 감격이 있어서 터져 나오는 거예요. 전 우리 여름 아웃리치가 그런 아웃리치가 되길 바래요. 내가 받은 은혜가 있어서, 내가 경험한 것이 있어서 그것을 터뜨리고 싶은, 전하고 싶은, 증거하고 싶은 마음에 복음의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서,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돌본다는 것, 그래서 내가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날마다 우리 입술에 이 간증이 넘쳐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이 말하는 것과는 다를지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행복은 채워질 때, 더 많이 가질 때, 더 높은 곳에 올라갈 때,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채워도요, 더 갖고 싶은 거예요. 더 높은 곳에 올라가면 더 높은 곳을 보게 돼 있어요. 여러분, 채워도 채워도 만족이 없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으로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합시다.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가? 첫 번째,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나님의 백성이 진짜 행복한 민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며 잠시 잠깐 형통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고난 중에 있더라도 하나님만 섬길 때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통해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 거예요. 전 우리 빛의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하나님의 음성이 선명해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우리 빛의교회 성도들에게 간증이 넘쳐나기를 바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